오나시스와 글쎄 사랑에 빠져가지고 그 헌신적이었던 메네기니와의 결혼을 이제 접고 오나시스와 사랑에 빠져서 마리아 칼라스는 사랑을 원했지만 끝까지 오나시스는 무슨 이유인지 결혼을 해주지 않아요. 오나시스의 아이를 유산하면서까지도 오나시스를 기다렸건만 딴딴딴 운명의 장난일까요? 오나시스는 마리아 칼라스를 버려두고 미국의 존 F 케네디의 미망인이었던 재클린 케네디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 심정이 어떨까요? 자신의 남편도 이제 버려두고 헤어지고 이별을 하고 이 한 사람을 바라봤는데 그 오나시스에게서조차 버림을 받게 된 마리아 칼라스는 이제 더 이상 무대에 서고 싶은 생각이 아마 없어졌을 거예요. 몇 번 이제 오페라 무대에 서기는 했지만 급속도로 또 스트레스, 잦은 공연으로 목소리 상태도 좋아지지가 않고 예전 같지 못하다는 언론에 또 질타가 쏟아지기도 하고 몇 년 뒤에는 결국은 오페라 무대를 떠나와서 나중에 뭐 죽기 전에 한 3, 4년 전쯤에는 한국이랑 일본에서도 은퇴 공연을 하고 그 당시에도 사실은 주세페 디 스테파노라는 유명한 테너와 함께 전 세계 투어를 감행을 했는데 목소리도 이제 예전 같지 않다는 건 알지만 그의 명성 때문에 이렇게 표는 다 매진이 되고 했었다곤 해요. 그런데 결국은 그런 무대를 거쳐서 또 죽기 한 1, 2년 전쯤에는 미국의 줄리어드 음대에서 또 마스터 클래스를 진행하면서 학생들을 잠시 가르쳤지만 나중에는 은둔 생활을 하게 되고 1977년도에 55세에 그 꽃다운 나이로 어떻게 보면 너무 젊은 나이에 그렇죠? 프랑스의 한 낡은 아파트에서 생을 마감하게 되는 사이는 너무 우울증이 있어가지고 수면제하고 약물을 처방도 안 하고 혼자 너무 복용을 많이 해서 심장마비로 죽었다고 하는데 뭐 자살을 했다는 설도 있기는 하지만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죽기 전에도 내가 정말 너무나 그 한때 잘 나갔을 때에 사실은 프리마돈나의 위치에 있을 때의 음반 또 남아있던 여러 가지의 포스터 이런 걸 보면서 내가 그때는 참 노래를 잘했었는데 이렇게 돌아갈 수 없는 과거를 회상하면서 아, 그 세기의 프리마돈나가 너무나 슬프게 아주 외롭고 비참하게 생을 마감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마리아 칼라스의 성공 요인은 좀 부정적인 동기 또 긍정적인 동기가 같이 합쳐져 있었던 것 같기는 해요. 좀 부정적인 동기는 그 어머니도 사실은 프리마돈나로 이렇게 음악계에 아주 성악을 전공해서 자신의 이름을 떨치고 싶어 했던 욕심이 있었지만 너무 평범한 예술가의 이런 정신세계를 잘 이해해주지 못하는 남편을 만나가지고 항상 남편은 그냥 유행가나 부르고 <laughs> 있기 때문에 고상한 이런 것을 원했던 어머니하고는 잘 안 맞았겠죠. 그래서 항상 불화가 있었고, 마리아 칼라스가 또 언니는 되게 예쁘고 괜찮은데 마리아 칼라스는 외모도 좀 뒤떨어지고 노래밖엔 잘하는 게 없어서 어머니에게 관심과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건 또 친구들에게도 따돌림 당하고 늘 외로운 외톨이였기 때문에 사람들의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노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약간 부정적인 동기지만 마리아 칼라스는 그것을 통해서 더 자신의 실력을 갈고 닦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긍정적인 동기는 누구나 또 이렇게 발전할 때에는 항상 성공하는 사람들을 보면 내 노력도 중요하지만 사람을 통해서 어떤 일이 진행이 되는데, 마리아 칼라스에게 있어서는 그 당시에 정말 세기의 디바였던 엘비라 이달고 선생님, 스페인 출신의 소프라노죠. 을 만났던 것이 정말 신의 한 수였죠. <laughs> 그 당시에 이제 그리스에 있을 때 마리아 칼라스가 아주 유명해지기 이전에 이달고 선생님께 벨칸토 창법을 또 전수받아서 이렇게 잘 배우고, 벨칸토 창법뿐만 아니라 너무나도 소프라노가 다 가져야 될 기품 있는 하다못해 여러분 이렇게 손동작 하나까지, 인사하는 방법까지, 또 음악까지 이렇게 잘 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리아 칼라스의 한참 이제 전성기 시대 때 이렇게 자료를 보면은 아주 막 빛이 나고 이렇게 기품이 있잖아요. 자신만만한 그렇게 열등감이 있었던 사람으로는 느껴지지 않아요. 그 정도로. 그러니까 이달고 선생님께 노래뿐만이 아니라 딱 소프라노로서 이 무대를 장악하고 그 관객을 탁 사로잡아야만 되는 프리마돈나가 갖추고 있어야 될 덕목을 잘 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빛이 날 수 있었고, 또 운이 좋게도 물론 남편 메네기니도 잘 만났지만 그 시기에 같이 이제 작업을 했었던 세계적인 지휘자 툴리오 세라핀과의 만남도 너무 중요했죠. 같이 이제 그 라 조콘다 처음 이탈리아에서의 데뷔 공연을 시점 기점으로 해서 다른 작품들을 같이 하면서 그 세라핀에게서는 정말 음악을 해석하는 방법을 배웠다고 해요.
우리가 이렇게 노래를 잘할 때도 오페라는 사실 콘서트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연기가 나와줘야 되잖아요. 근데 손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동작과 이 감정을 어떻게 노래로 표현해야 되는지를 몰랐을 때 이 세라핀 선생님께서는 모든 작곡가들이 음악에 이거를 다 표현해 놨기 때문에 악보를 제대로 보면 그 안에 답이 다 있다고 알려주셨대요. 그래서 마리아 칼라스는 그런 얘기를 나중에 했다고 해요. 이달고 선생님께도 그랬지만 세라핀과 함께 공부를 하고 혼자 또 연구를 하면서 체조 선수들이 왜 매일매일 운동을 하면 근육이 생겨가지고 내 몸이 달라지는 것을 느껴지듯이, 아니면 뭐 발레리나가 한참 무용을 열심히 연습을 하다가 하루를 안 하면 좀 몸이 무거워지는 게 느껴진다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 몸의 근육, 이런 내 세포, 몸을 쓰는 것이 어떻게 노래에 영향을 미치는지까지도 내가 이제는 알게 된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할 정도로 이 몸의 근육과 감정과 노래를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를 훌륭한 선생님들께 잘 배웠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래도 마리아 칼라스의 노력이겠죠. 완벽주의자였기 때문에, 혹은 또 무대에서 실제로 또 안티도 많이 있었어요. <laughs> 웬 쇳소리가 이렇게 나냐, 너무 무거운 거 아니냐, 뭐 노래를 감정만 실으냐, 뭐 이렇게 안 좋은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었겠지만 그래도 많은 사람의 마음을 터치하는, 그냥 기교가 아닌 노래를 들려줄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 정말 연습입니다. 아침 10시부터 밤 12시까지 <laughs> 진짜 자다가도 벌떡 깨서 그 음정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이 가사를 어떻게 해야 되지? 정말 노력에 장사 없다고, 정말로 가진 재능도 물론 있었겠지만 이거를 갈고 닦고 기름칠을 해서 빛나는 프리마돈나의 자리에 올릴 수 있었던 그 마리아 칼라스의 인생을 생각하면 우리에게 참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리아 칼라스가 무대를 떠날 때 영국 코벤트 가든에서 토스카라는 푸치니의 작품을 공연을 했다고 해요. 거기에 보면 Vissi d'arte vissi d'amore, 노래에 살고 사랑에 살고, 그 토스카 주인공 자체가 이제 뭐 거기서 가수로 나오지만요. 내가 노래에 살고 사랑에 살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며 착하게 사는 것밖에 없는데 나에게 왜 이렇게 시련을 주십니까 하는 그런 가사가 있는데, 칼라스가 정말 자신의 심정이 거기 고스란히 담기지 않았을까 싶어요. 마리아 칼라스의 인생 자체가 진짜 너무나 오페라 같은 삶을 살았던, 그 사랑을 받아야 되는 부모님에게서도 유년 시절 사랑을 받지 못하고, 오히려 뭐 어머니는 칼라스의 그 뭐 성격을 폭로한다 하면서 <laughs> 오히려 칼라스를 좀 비방하는 책을 쓰기도 하고, 어머니가요. 그리고 또 내가 가장 사랑했던 사람을 떠나서 내 그 사랑을 포기하면서까지 사랑을 갈구했지만 오나시스는 자신을 떠나고, 참 이렇게 뭐 글을 쓰려고 해도 여러분 이런 대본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정말 노래에 살고 사랑에 살았던 그 아픈 마음이 담긴 마리아 칼라스의 생애 자체가 참 오페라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태리 말로 오페라 그러면은 작품이라는 뜻이지만 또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지만 어떤 노동, 일, 뭐 모든 것들을 우리가 다 이태리 말로는 오페라라고 불러요. 그 오페라 안에는 여러 가지 음악도 있고 대본, 또 문학, 무용, 무대, 미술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가는 그런 종합예술인데 마리아 칼라스만큼 이 모든 것을 그냥 다 흡수해서 노래로 표현한 가수가 있었을까 싶을 정도로 조금만 더 살았더라면 마리아 칼라스가, 그렇죠. 지금도 우리가 그의 노래에 참 감동을 받고 위로를 얻을 수 있었을 텐데 그래도 다행히 여러분 음질이 좀 아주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아날로그적인 정서를 느낄 수 있는 음반이 많이 있으니까요. 한번 찾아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처음 마리아 칼라스의 음악을 접하시는 분들은 좀 놀라실 수도 있어요. 뭘 잘한다는 거지? 이렇게 꾀꼬리 같은 목소리가 아닌데 타고난 목소리가 글쎄 그렇게 뭐 예쁘지 않은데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마리아 칼라스의 노래는 여러분 정말 마음으로 느끼셔야 됩니다. 노래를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자신의 삶과 내 마음을 노래로 표현했던 마리아 칼라스의 그 울림 있는 음성을 오늘 한번 들으시면서 힘을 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